오늘 본 말씀은 빌립보서 1장 27절에서부터 30절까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신일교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선교를 그 브라질의 먼 나라의 선교를 감당하고 있는 우리 신일교회 하나님이 보존하시고 지금까지 축복하여 주셨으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 안에서 우리를 든든한 성도들로, 행복한 성도들로, 믿음 강한 성도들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맨 처음 브라질에 갈 때, 처음 파송받고 갔을 때 수산노라는 도시에, 성파울로 수도 옆에 있는 위성도시 수산노라는 도시에 개척교회, 첫 번째 개척교회 했고, 거기 같이 여성 갱생원을 했어요. 술 중독자, 마약 중독자 된 여자들 위한 여성 갱생원 한 이유는 뭐냐면, 그런 남자들이 이제 우리가 영접하고 인터뷰하고 이렇게 입원시키려고 할 때는 갱생원이 있었는데, 여성분들, 여자분들을 입원시킬 수 있는 자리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하고 맨 처음에 92년도에 한 30년 전 얘기죠. 처음 갈 때, 그때 아주 훌륭한 장로님이 계셔가지고 그 장로님이 은퇴하셔서 목사님 이 일을 제가 전적으로 같이 할 거니까 저 좀 써달라고, 그렇게 훌륭한 장로님이 계셨어요. 돌아가셨어요. 이름이 안토니오 아벨랄 장로님. 그래서 이분이 열심히 이제 나는 은퇴했으니까 이제 죽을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만 나의 그 patrão, 나를 관리하는 분이라고, 다른 사람 안 섬긴다고, 다른 회사 주인 안 섬긴다고, 주 예수 그리스도만 섬긴다고 해서 헌신했는데, 그분하고 같이 여성 갱생원을 이제 거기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모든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 수산노라는 동네는 참 어렵다, 참으로 위험하다고 라고 그때 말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마약을 장사하는 범인들이 많이 있는 동네이며 그래서 위험하고, 또한 귀신 불러들이는 집, 무당집이 많아서 교회를 개척하기가 무척 어렵겠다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참 같이 그때 안토니오 장로님하고 같이 이제 그래도 시작하기로 해서 마약 여성 갱생원과 그 수산어라는 도시에 이제 장로교 개척교회를 함께 시작했습니다. 12년이 지나서 여성 갱생운동도 잘 되어서 제가 거기 있을 때까지, 관계할 때까지 12년 지났는데 거의 1000명의 여자들이 거기에 들어와서 회복되었고, 또 거기서 개척된 교회도 지금까지도 잘 성장하고 있어요. 아주 아름다운 교회가 됐어요. 리베랄리노라는 우리 브라질 장로교 목사님이 지금 맡아서 그 교회의 담임 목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마약을 팔거나 마약을 쓰던 청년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회복되었으며 무당집들도 오히려 문 많이 닫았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그 도시에, 그 동네에 참 아름답게 이렇게 교회가 건설되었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했을 때 어떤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주님이 말씀을 하셨냐면은, 오직 너희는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복음의 믿음이, 복음의 신앙이 성장하도록 겁없이 두려움 없이 싸워라, 열심히 생활하라, 일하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성령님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복음 들고 온전히 하나 되어서 겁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도록, 복음의 신앙을 성장하게 하도록 생활을 하라라는, 열심히 싸워라, 일하라라는 명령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쓰셨을 때 복음의 신앙의 발전을 위하여 선한 싸움을 싸우시다가 로마 감옥에 들어가 계셨고, 로마 감옥에서 이 서신을 한 그리스도 후 60년도쯤에 쓰셨습니다. 빌립보서를 1장 12절에서부터 14절까지 보면 사도 바울께서 어떤 싸움을 싸우고 계셨으며 왜 매임을 당하고 계셨는지, 그리고 그 매임의 결과가 무엇이었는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은 1장 12절에서부터 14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부터 14절까지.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같이 보세요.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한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분명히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는 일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일 때문에 감옥에 들어간 거죠. 그래서 제가 늘 말하는 것은 뭐냐면 죄 아닌 죄로 감옥에 들어간 거예요. 범죄가 아닌 범죄로 매임을 당하신 거죠. 복음 때문에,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이 말씀 쓰시면서 자기는 그렇게 되는데 된 결과는 오히려 복음이 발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읽었을 때 보셨죠? 오히려 자기가 감옥 들어갔기 때문에 복음이 성장하고 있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이렇게 말씀하는 이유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자기가 개척한 교회였는데 그 교회 목사인 것처럼이었는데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마음이 낙담 낙심되지 않도록 자기가 감옥에 있다는 것을 알아서 섭섭하지 않도록 그렇게 말씀을 한 거예요. 힘내라, 기뻐해라. 내가 감옥에 들어갔지만 복음 전하는 일 때문에 이렇게 매임을 당했지만 오히려 이런 일 때문에 복음이 더 성장하고 있다. 오히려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제목은 바로 본문에 써 있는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첫째, 본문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할 수 있냐면 바로 온전한 연합을 통하여 우리 신일교회 공동체의 그 생활을 할 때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27절만 한 번 더 같이 보시기를 바랍니다. 27절만 같이 보십시다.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아멘. 보세요. 내가 너희들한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들에 대해서 듣기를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한 마음 한 뜻으로 너희가 온전한 연합을 이룸으로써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고 있다는 것을 듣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서 똑같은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의 뜻을 설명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거기서 말씀하시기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라고 사도 바울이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이 명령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명령하신 거예요.
우리 모두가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생각하는 것까지 똑같이 하라는 거예요. 똑같이 하라. 온전한 연합을 이루라. 이렇게 우리가 온전하게, 우리 신일교회도 온전히 하나 될 때, 연합을 이룰 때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할 수 있는 것이에요. 다윗이 이스라엘 나라를 한 나라로 연합 이렇게 통일시켰을 때 너무 기뻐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해서 그 연합을 보고, 그 12지파의 연합을 보고 다윗이 이 아름다운 시를 쓰지 않았습니까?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할렐루야. 이렇게 우리 사랑하는 신일교회 성도들이 정말 목사님과 함께 정말 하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옛날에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하실 겁니다. 옛날에 한국에서 제가 한국 역사 조금 배웠을 때 한국에서 독립운동, 나라 독립운동 지도하셨던 훌륭한 한국 분들이 국민들 앞에 서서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뭉치면 나라가 살고 흩어지면 나라가 죽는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하나 되면, 교회가 온 성도들이 목사님하고 하나 되면 우리 신일교회가 살고 성장해요. 잘 됩니다. 그런데 흩어지면, 파가 생기고 갈라지고 그러면 우리 교회가 죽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이 보내신 우리 귀한 배요한 목사님, 위임 목사님과 함께, 목사님들과 함께, 장로님들과 함께 온전한 공동체를 이루세요. 우리 신일교회가 정말 하나 되도록, 반드시 하나 되도록 애쓰세요. 그래야 우리 교회가 잘 됩니다. 성장하고 전 세계로 복음 전할 수 있을 겁니다. 브라질에도 옛날 속담이 있는데 A união faz a força, a desunião destrói a força. 연합은 힘을 만들고 흩어지는 것은 힘을 파괴시킨다. 그 옛날부터 있는 브라질 속담이고, 또 예수님이 이 내용에 대해서 귀한 말씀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셨는데, 요한복음 17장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20절부터 23절까지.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멘. 이 12절에 예수님이 이 연합에 대해서, 교회 연합에 대해서 얼마나 기쁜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지 잘 들어보세요. 내게 주신 영광을, 그러니까 우리에게, 우리를 위하여 중보 기도하시는데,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께 중보 기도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생각해 보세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얼마나 그 연합이 얼마나 기쁜 거예요. 말로 우리가 다 할 수가 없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신데 이 삼인격이, 이 세 인격이 한 하나님이 되시잖아요. 연합해서. 그렇게 삼위일체 연합이 기쁜 만큼 우리도 연합이 있도록, 우리 가운데도 우리도 하나 되도록 예수님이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온전히 하나 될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를 이 세상의 구원자로서 보내셨다는 사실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라는 것이에요. 선교도 되고 전도도 되고 다 잘 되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과 우리 위임 목사님과 모든 목사님들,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온전히 하나가 될 때에 복음의 신앙의 발전을 위하여 싸울 수 있고 일할 수 있으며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진실하게 진실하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반드시 반드시 하나 되십시오. 절대로 흩어지는 것, 나누는 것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절대로 그런 일에 들어가지 마십시오. 우리 교회는 반드시 하나 돼야 됩니다. 목사님과 하나님이 귀한 목사님을 보내셨는데 목사님과 같이 온전히 하나 됐어요. 온전히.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시편 133편에 서 있는 것처럼 우리 교회에 큰 복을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온전히 하나가 되어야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목적에는 27장, 빌립보서 27장 마지막 부분에 서 있는데요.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싸우도록, 일을 하도록, 그 신앙이 발전하는 것을 시키도록 하나 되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는 것을 믿게 하옵소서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중보 기도하셨습니다. 이유 없이 하나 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예수님의 말씀으로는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런 목적으로 교회가 온전히 연합하여서 복음의 신앙을 발전하게 할 때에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서부터 19절까지 교회의 사명, 곧 교회의 혹은 교회가 전제하는 목적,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교회의 목적, 교회의 사명을 말씀할 때 화목의 직분, 화목의 사역, 또 그 화목의 사역을 이루기 위해서 화목의 말씀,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여기 약수동에서부터 시작해서 전 서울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서 모든 한국 사람들을 아버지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예수를 믿어서 다시 영적인 관계를 가지도록 하는 것이 이 일입니다. 그래서 이 일은 교회가 이를 위해서 교회가 하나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명, 교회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 이루기 위해서 우리 신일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정말 목사님과 하나 되어야만 하고 온전히 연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대로 일을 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제가 너무 기뻐합니다. 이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들이 하나가 될 때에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우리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28절에 써 있습니다. 28절만 말씀을 마치면서 같이 보겠습니다. 다 같이 빌립보서 1장 28절만 보겠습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반대하는 사람들 때문에, 우리를 박해하고 핍박하는 악한 영들을 들린 사람들 때문에, 맨날 우리를 반단만 하는 사람들 때문에, 우리를 세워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무너뜨리는 일만 하는 사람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일을 듣고자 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성령님이 사도 바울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무리 우리가 진실하게 진실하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 복음 전파하는 일만 하고 싶고 애를 써도 이상하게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원수 마귀가 있으니까. 이런 상황은 절대적으로 정상적인 겁니다. 모세 때부터 성경을 보면 모세 때부터 시작해서 사도시대까지 성경에 기록된 모든 하나님의 백성의 역사에 있어서 대적하는 자들이 항상 있었습니다. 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 것 같으면 어떻게 생활해야 되겠습니까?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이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 찬양을 부르듯이 주님만 의지하고 복음 들고 힘있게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겁없이 앞으로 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혹 섬기고자 하는 자들은 박해를 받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늘 대적하는 자들이 있는 것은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겁없이 앞으로 나아가십시다. 마귀가 역사하지만 마귀는 하나님의 지배 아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히 써 있습니다. 승리는 우리의 것이라고 로마서 8장 30절에서 말씀하고 있고 보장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말씀하시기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넉넉히 이깁니다. 마귀는 당연히 있죠. 살아있죠. 역사하죠. 교회 반대하죠. 교회가 성장하지 않도록 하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영이 들어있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승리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게 승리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넉넉히 이기느니라 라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잊지 마시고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제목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첫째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는 목사님과 온전히 하나 되세요. 정말 진실하게, 겉으로만 아니라 마음으로 우리 위임 목사님과 온전히 하나 되세요. 두 번째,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기 위해서는 온전히 하나 되는 목적이 뭐예요? 화목, 그러니까 복음의 신앙을 발전시키도록, 복음을 위해서 싸우도록, 하나님의 나라를 발전하는 일에 힘쓰도록 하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그 방법이 뭡니까? 대적하는 자들 두려워하지 않은 것, 두려워하지 아니한 것을 듣고자 함이로다. 대적하는 자들, 반대하는 사람들 두려워하지 않은 것, 겁없이 주님만 바라보시고 믿고 기도하시고 앞으로 나가십시다. 승리는 우리의 것일세. 그런 찬송 있죠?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 신일교회는 넉넉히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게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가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재림하실 때까지, 그 놀라운 영광스러운 날이 올 때까지 우리 신일교회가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우리 성도들이 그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목사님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우리 선교사들 위해서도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 땅 끝까지 복음 전하는 우리 신일교회가 되도록 기도하십시다. 다 같이 주여 믿습니다 세 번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